형사님, 공식적으로 인사드립니다.
안녕하시오.
우린 신체를 접촉하는 인사는 하잖아요.
변기는 얼마어?
아, 뭐 하나 조용히 알려줄 게 있는데 화장지가 떨어졌습니다.
예, 화장지라고 하셨습니까?
어, 이십 세기엔 두루마리로 된 종이를 적당히 잘라서 사용했거든.
아, 웃으니 다행이긴 한데 저 안에 화장지가 있어야 할 자리에 웬 조개 껍질 세 개가 있단 말이야.
<laughs> 조갑이 사용법을 모르는 모양이야. <laughs> 음, 아, 혼동되리라고 생각합니다.
아이고, 자넨가 스파탄.
어, 이런. 잭? 잭 클렘? <laughs> 왜 이렇게 늙었어?
<laughs> 세월이 흘렀으니까.
나 이래. 그때 자넨 콧대 높고 팔팔한 조종사였는데.
지금은 늙은 퇴물이 됐지.
진짜 훌륭한 조종사였잖아.
존 스파탄, 당신은 언어윤리법을 위반했으므로 이 크레딧의 벌금을 부과합니다.
잠깐 다녀올게.
두 사람이 친구인가 본데. 그런데 왜 친구에게 욕설을 하는 거지?
이건 책에서 본 건데 불안한 이성 연애자 남성들이 그런 식으로 우정을 다졌대.
짐작했어.
고맙다 이 멍청한 놈아.
존 스파탄, 당신은 언어. 존 스파탄, 당신은 존 스파탄, 당신은 존 스파탄, 당신은 언어윤리법을 위반했으므로 오 크레딧의 벌금을 부과합니다.
돌대가리 오줌 싸기 얼어 죽을 놈, 빌어먹을 놈. 조개 껍데기 대신이야. 잠시 다녀오겠어.